학교 종이 땡땡땡땡 어서 모이자. 엄마 사랑해요. <laughs> 님이 우리를 안 기다리신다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선생님이 안 기다리셔. <laughs> 자, 그러면 이건 진짜 쉬운 동요였고 가요도 돼요?
아, 그럼.
아, 이 색소폰 저기 이게 케니지처럼 이건 아니어도 그럼 혹시 내가 좋아하는 노래 있는데 따라 해볼래요?
아, 알겠습니다.
간다. 나 혼자 달린다. 하나, 둘, 셋, 넷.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. 예! 희미한 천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. 싫어. 휘영청 밝은 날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. 예! <laughs> 아니 근데 지금 즉석에서 한 건데 이렇게 잘할 수가 있어요?
네. 저 타고나진 않았고 노력으로 네, 열심히 했어요.
아.
진짜 열심히 했어요. 한데 할 때는.
근데 이것도 뭐 색소폰도 어렵지만 노래는 더 어렵잖아요.
그렇죠. 노래는 해보니까 이제 갖고 있는 걸 쓰니까 아무래도 타이트하더라고요.
네.
저희 같은 경우는 뭐 12시간씩 연습하고 하는데 하루 맥시멈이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노래는 목을 쓰니까 또 관리도 잘해야 되고.
아. 그럼요.
예.
근데 어머니 어떠세요? 사실 자식은 나이가 70이 돼도 물가에 내놓은 것처럼 늘 불안하다고 하는데 아들 볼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드세요, 어머니?
네. 네. 아, 늘 걱정되죠. 예, 걱정되고 저를 닮아가지고 예, 운동도 또 많이 해야 되고 찌는 체질이라. 그리고 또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도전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저는 도전이 꿈이에요. 그런데 우리 아들이 그대로 닮아갖고 여러 가지를 막 다 막 하려고 하니까 막 스피닝도 하죠.
네.
거기다 막 서핑도 하죠. 그러니까 막 늘 걱정돼서 예.
뭐요, 이 가족은 도대체. <laughs> 네.
그래서 둘이 여행을 가도 재밌어요. 이렇게 공유가 돼요. 음악적인 이야기도 많이 하고.
저희 할머니가 딱 프로가 몇 개 없는데 애청자 요거
네.
예.
무대를
아, 무대를 빌려드립니다.
예.
예.
꼭.
할머니 덕분에 나온 거네요?
네네.
그렇죠.
할머니가 막
예. 저희 이제 두 번째 가요 무대.
오호. 어허. 가요 무대.
아침마다.
<laughs> 아침마당.
아침마당 그리고 6시 내 고향.
예. 그렇지.
<laughs> 그렇구나.
그렇지, 그렇지. 딱 이제 딱 5개 중에 이제 하나 성공한 거야.
네. 아, 가장 행복한, 가장 사랑스러운 웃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네, 지금 이 자리에 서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네. 저 맨날 행복합니다.
자, 그런 의미에서 참 이 못 믿어온 아들 노래 한 자락 더 듣고 싶은데 엄마하고 이렇게 늘 같은 무대에 서시는데 이번에 한 곡 더 들어보면서 과연 건우 씨가 제목이 될까 이 트로트계에 한번 제가 생각해봐도 될까요?
예.
아들 어떻게 노래 준비되셨어요?
아, 그럼요.
어떤 노래?
최근에 히트를 친 막걸리 한 잔.
응? 아, 나도 지금 건우 씨가 히트 쳤다는 줄 알았더니.
아이, 제가 데뷔곡이 없습니다 아직.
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 데뷔곡이 없어서. 예.
네, 건우 씨의 막걸리 한 잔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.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